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경남에서 전해드립니다. HSG 중공업 큐리어스 컨소시엄이 사실상 성동조선해양의 새 주인이 됐습니다. 성동조선과 인수양해각서 MOU를 맺고 자산가치 확인과 노조 면담 등 실사를 시작합니다. 보도에 부정석 기자입니다.
HSG 컨소시엄은 오늘 성동조선과 인수양해각서인 MOU를 체결하고 인수금의 약 5%인 130억 원을 계약금으로 냈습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MOU는 조선소 가동과 실사 관련 세부 내용 조율 때문에 당초 예상보다 8일 정도 늦어졌습니다. MOU엔 중소조선사인 성동조선을 메가블록 제조공장으로 전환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새 선박을 건조하기보다는 선박블록 위주로 경영 정상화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또 성동조선 직원들의 조건 없는 고용 승계도 약속했습니다.
못하고 있는 직원들이 한 600여 명이 되는데 그 600여 명을 안고 100% 고용 승계를 해가 하는 게.
다만 성동조선의 현금성 자산과 브랜드 활용 방안은 추후 재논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HSG 컨소시엄은 다음 달 말 본계약 전까지 한 달 동안 상세 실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상세 실사 기간 동안 성동조선의 자산 가치를 확인하고 노조 측과 면담도 진행합니다. 법정 관리를 맡아왔던 창원지방법원과 삼일회계법인은 성동조선이 이미 2년 동안 법정 관리를 받아왔기 때문에 큰 걸림돌 없이 본계약을 맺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의 조사에서 경남 서부 연안의 해저 재질이 대부분 뻘로 밝혀졌습니다. 내년엔 경남 동부 구간을 조사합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해양수산부 국립해양조사원이 남해군과 통영시 사량도, 고성군의 연안해역 재질을 조사했습니다. 남해군 동부 연안해역은 86.9%가 뻘로 나타났고 암반과 모래, 자갈 순으로 분포했습니다. 남해군 서쪽 해안은 암반과 자갈 재질이 우세했지만 남해군 동쪽은 은모래 해수욕장을 따라 모래가 분포했습니다. 남해 상주 은모래비치 앞바다는 동쪽의 암반지대를 제외하고 대부분 뻘로 덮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수욕장 바깥 승치도 부근과 삼여도와 목도 사이에 모래 재질이 보입니다. 고성 공룡 발자국 화석지 주변과 하천이 바다와 만나는 지점에는 자갈층이 확인됩니다. 사량도 부근과 고성군 자란만 해역은 전체적으로 뻘 재질로 덮여 있습니다.
연안해역 재질 분포도는 초분광 카메라를 활용해 하늘에서 바닷속을 촬영한 것으로 해양 방제와 정박지 선정, 케이블 매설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됩니다.
인공어초 뭐 심으시는 거나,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해양 방제 쪽으로 연락이 좀 많이 오시고요. 해경 방제 쪽으로는 이제 매년 이제 관할 해경 쪽으로는 자료 제공을 하고 있고요.
국립해양조사원 연구에서 서해안은 주로 뻘과 모래가, 동해안은 모래와 암반이, 남해안은 뻘이 많았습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은 내년에는 경남 동부와 부산을 끝으로 연안 조사를 완료하고 그 결과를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 공개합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
아들이 다녔던 대학에 평생 모은 돈을 기부한 할머니가 있습니다. 아들은 6년 전 교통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났다는데요. 고생만 하다 떠난 아들처럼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돕고 싶다는 할머니의 사연을 서창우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올해 72살의 장준심 할머니는 6년 전 믿고 의지하던 외동아들을 교통사고로 떠나보냈습니다. 마산에서 둘이 함께 살다가 할머니가 창녕으로 옮긴 지 6개월 만에 비보가 날아든 겁니다.
아들 지갑입니다. 꺼낼 때마다 얼굴 쳐다보고 죽었다고 생각이 안 들 때가 많아요. 뭣도 해더라 가고 뭣도 물어봐야지. 그래놓고는 아, 가가 죽었고.
할머니에게 아들 홍정식 씨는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홀로 자신을 키운 어머니를 위해 정식 씨는 대학 졸업도 못한 채 학원 강사며 각종 아르바이트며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아등바등 힘겹게 살다 보니 모자는 남들 다 가는 여행 한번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 없이 살아노니까 저나 내나 엄마하고 추억도 없었고 그게 제일 아쉽습니다. 돈 10원 하나를 못 쓰고 아까봐서 벌벌 떨고 살았는가.
아들을 가슴에 묻고 살던 장 할머니는 이달 초 큰 결심을 내렸습니다. 26년 전 아들이 다녔던 창원대학교에 평생 모은 돈 1억 원을 내놓기로 한 겁니다. 아들 정식 씨처럼 힘겹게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죽었든 살았든 지가 너무 내한테 행복하게 해줬으니까 저 없는 애기들 좀 보탬이 될까 하고.
장 할머니는 최근 폐암 말기 진단을 받아 혼자서 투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훗날 자신이 세상을 떠나면 나올 보험금도 학교에 전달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저는. 그러니까 내가 죽기 전에 할 일을 해놓고 죽으려고.
MBC 뉴스 서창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내년 새 예산안 종합심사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놓고 지루한 기싸움을 이어온 민주당과 한국당이 극적으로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 도의회 민주당과 한국당 원내대표단은 내후년인 2021년도 교육청 본예산 예결위원장을 한국당에 배정하고 그 이후 본예산 예결위원장 배정 문제는 그때 교섭단체 대표들에게 위임하기로 했으며 민주당은 오늘 오전 긴급의원총회를 소집해 이 합의안을 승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민주당의 의총 결과에 따라 한국당도 현재 전체 의원들을 상대로 최종 의사를 묻는 절차에 들어갔는데 예결특위 위원장 자리를 놓고 한 달 가까이 끌어온 양당의 갈등 양상이 수습 국면으로 접어들 전망입니다. 진주교육대학교 제8대 총장 임용 후보자 선거에 7명이 등록했습니다. 등록한 후보는 노은환 전 기획연구처장과 박용조 전 진주교대 초등교육연구원장, 유길한 전 진주교대 재정위원장, 이지호 전 교수협의회 회장, 정도상 전 평생교육원장, 하경수 전 진주교대 다문화교육원장, 황규환 전 교수협의회장 등입니다. 총장 임용추천위원회는 다음 달 4일 합동연설회에 이어 11일 투표를 거쳐 후보자를 정하기로 했습니다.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하나로 추진되는 사천시 산안면 문화복지센터 건립의 장소 예산과 관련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산안면의 일부 주민들이 국비와 지방비 20억 원을 들여 내년에 착공하는 이 센터의 장소가 두 번이나 바뀌면서 보상비가 싼 곳을 놔두고 비싼 곳을 선택했으며 접근성이 뛰어난 면 소재지 중심이 아닌 다른 면과 접경지를 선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사천시는 보상 협의가 제대로 안 돼 사업 추진이 늦어지고 자칫 사업이 무산될 위기에 놓이자 주민들로 구성된 추진위원회가 이전을 결정한 사항이라며 추진 과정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주최하고 경남연구원이 주관하는 서부경남 남북교류협력 세미나가 오늘 한국승강기 안전공단에서 펼쳐졌습니다. 세미나에서는 서부경남 지자체가 검토하고 있는 남북교류협력 현안에 대해 집중적인 논의가 이어졌으며 거창 승강기밸리 남북교류협력 발전 방안과 진주시의 실크 제조업 남북협력 제안을 주제로 발표도 진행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LH와 IBK 기업은행이 중소기업 해외 진출 및 일자리 창출을 위한 동반성장 협력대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양 기관은 200억 원의 동반성장 펀드를 조성하게 되며 펀드는 LH의 지원 대상 기업 추천과 IBK 기업은행의 대출 심사를 거쳐 해당 중소기업에게 저리의 운영자금으로 쓸 예정입니다.
창원시와 남해군 두 지역 농민들이 마련한 남해군 농특산물 홍보판촉 행사가 오늘 창원 성산아트홀 야외 놀이마당에서 열렸습니다. 행사장에서 두 지역민들은 제철 맞은 남해 시금치 3,000단과 마늘 고사리 등을 판매했고 농업 분야 교류 협약을 맺고 구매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산청군과 곶감 장목연합회가 지리산 산청곶감 축제를 내년 1월 2일부터 나흘 동안 산청군 시천면 산청곶감유통센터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한편 산청군은 명품 지리산 산청곶감을 생산하기 위해 올해 22억여 원을 투입해 청정 건조시설 설치를 비롯해 시설 현대화 사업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천군 주민을 영화와 드라마의 보조 출연자로 양성하기 위한 현장 교육이 오늘 160명이 참가한 가운데 합천 영상테마파크에서 열렸습니다. 합천군과 한국영화 프로듀서 조합은 교육에 앞서 연기 이론과 실기 교육을 받은 주민들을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할 수 있도록 하는 협약을 맺었습니다. 제6대 하동녹차연구소장에 지리산 청학농협 오흥석 전 조합장이 임명됐습니다. 오흥석 신임 소장은 연구소의 재정 자립 강화와 차 재배 면적 확대를 통한 생산량 확보, 차 콘서트 개최와 지역축제 연계 등 차 산업과 차 문화를 성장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오흥석 소장의 임기는 오는 2021년 12월까지 2년입니다. 2019 민족통일 경상남도 대회와 한민족통일문화제전 시상식이 오늘 MBC 경남홀에서 펼쳐졌습니다. 민족통일대회는 평양예술단의 공연과 대회사, 축사, 북한 이탈주민 자녀장학금 전달에 이어 민간통일운동에 기여한 노상문 민족통일 경남도 협의회 운영위원회를 비롯한 유공자들에 대한 시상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창원시 등 인구 100만 이상 대도시를 특례시로 지정하는 내용 등을 담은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의 올해 국회 통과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국회 행안위 법안심사소위는 어제 회의를 열었지만 개정안을 안건에 포함시키지 않아 다음 달 10일로 다가온 정기국회 마지막 일정을 감안할 때 사실상 법안 통과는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지방자치법 개정안 통과 여부는 내년 1월 임시국회 때 결정될 전망입니다. 대법원 3부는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사무원을 시켜 자신의 업적을 SNS에 홍보한 혐의로 기소된 박일호 밀양시장에 대해 벌금 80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1심에선 무죄를, 2심에선 벌금형을 선고받았던 박 시장에 대해 대법원은 원심 법원의 판단이 옳다고 판단해 벌금형을 확정했으며 박 시장은 시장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천연기념물 제199호로 충남 예산에서 방사된 황새가 내후년쯤이면 김해에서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화재청은 1996년부터 복원을 시작한 황새가 지난 7월엔 야생에선 3세대 번식에 성공했지만 서식지가 많지 않다고 판단해 김해 등 전국 5곳의 지자체를 선정했으며 내후년부터 방사장 설치, 전문 인력 육성 등 사업을 실시해 3, 4년 뒤엔 전국 단위에서 황새 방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